십구 번 태양카드에 대해. 여행을 떠난 바보가 열아홉 번째로 만난 것은 태양이었다. 누구는 태양을 신이라고 불렀고 누구는 태양을 아버지라고 불렀으며 또 누구는 태양을 어머니라고 불렀다. 태양을 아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들 모두 다 같이 태양을 숭배했다. 태양을 신이라 하는 것은 태양을 중심으로 모든 별들이 돌고 있기 때문이고, 태양을 아버지라 하는 것은 멀리서 세상에 온기를 불어넣기 때문이라고 했다. 태양을 어머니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모든 생명을 키우고 먹여 살리기 때문이고, 태양을 아이라고 하는 것은 온 세상을 다 드러내게 하여 숨기지 않는 순수함 때문이라고 했다. 바보는 아까부터 뚫어져라 태양을 쳐다보던 아이에게 다가가 물었다. 산다는 건 뭘까? 그러자 아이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다. 태양이 있으니까요. 바보는 놀리듯 태양을 가리키며 다시 물었다. 그럼 밤에는 어떻게 살아? 아이는 다시 태양을 향해 시선을 옮기며 야무지게 입을 열었다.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뜬다고요. 거울로서의 태양카드. 거울카드 십구 번은 태양이다. 십구는 일 플러스 구로 한 자리 자연수로는 십이 되고 다시 십은 일 플러스 영이므로 일이 된다. 타로카드에서 십 번은 운명의 수레바퀴이며 일 번은 마법사다. 마법사 카드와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 그리고 태양 카드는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 라이더 웨이트 덱에서 이 세 카드는 수비학적 동일성을 잘 보여주고 있다. 즉, 마법사 카드는 태양의 창조성을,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는 태양의 영원성을, 그리고 태양 카드는 태양의 순수성을 보여준다. 먼저 마법사의 테이블에 놓인 사슈트, 막대기, 컵, 검, 동전은 마법사의 창조성과 다재다능함을 나타내는데, 이는 태양이 지상의 모든 생물을 성장시키는 것을 비유한 것이다. 두 번째로 운명의 수레바퀴는 태양의 영원성 또는 불멸성을 나타낸다. 이집트 신화에서 태양신 라는 보통 날개 달린 원으로 형상화되는데 칠 번 전차 카드의 전차에서도 이 모양을 찾아볼 수가 있다. 마이너 카드 중 두 개의 컷 카드에 있는 헤르메스의 지팡이, 즉 날개 달린 사자머리 역시 라의 또 다른 묘사인데 이집트 벽화나 고문서에서 라는 원이나 사자 대신 수레바퀴로 대체되기도 한다. 수레바퀴는 끊임없이 회전하지만 그 모양은 변하지 않는데 이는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태양의 불면성과 불변성을 나타낸다. 마지막으로 태양 카드는 태양에는 함께 아이가 등장하는데 태양의 빛으로 모든 것이 드러나는 것처럼 아이 역시 숨기지 않고 그대로 드러내는 순수성을 나타낸다. 한편 태양은 보통 신, 왕, 사자, 힘 등과 동일시되기도 한다. 그 중에서도 태양이 힘, 에너지, 열정을 나타내는 이유는 식지도 않고 꺼지지도 않는 성질 때문이다. 이는 곧 살아있음을 뜻하고 살아있음은 희망이 필요하거나 희망이 있다는 메시지다. 이 대목에서 태양과 관련된 영화 한 편이 떠오른다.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뜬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여주인공 스칼렛 오하라의 마지막 대사다. 역사상 가장 성공한 영화로 기네스북에까지 오른 이 영화는 스칼렛이란 여성의 인생 역정을 그리고 있다. 대농장 타라를 소유한 오하라 가문의 장녀 스칼렛은 짝사랑하던 애슐리에게 약혼녀 멜라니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멜라니 오빠 찰스와 결혼한다. 하지만 찰스는 전쟁터에서 죽고 동생의 약혼자 프랭크를 가로채 재혼하지만 프랭크마저 죽는다. 스칼렛은 결국 자신을 처음부터 짝사랑하던 레트와 결혼하지만 그와 불화를 겪다가 딸은 죽고 임신한 아이까지 유산한다. 이후 스칼렛의 마음은 다시 한번 애슐리를 향하지만 그의 마음이 멜라니에게 있음을 확인하고 뒤늦게 자신이 진정으로 사랑한 사람은 레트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이미 그녀를 떠나버린 레트를 찾기 위해 스칼렛이 자해하듯 던진 말이 바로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뜬다라는 대사이다. 따라서 내일의 태양은 곧 희망인 것이다. 이 영화에서 흥미로운 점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라는 영화 제목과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뜬다는 대사가 상반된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것이다. 이는 바람처럼 다 사라져도 푸시킨의 시처럼 삶이 비록 나를 속일지라도 그래도 태양만큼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사실, 희망만큼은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역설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어릴 적 필자는 해를 좋아해서 눈이 멍해지도록 바라보곤 했다. 언젠가 티비에서 인도의 수행자가 하루 종일 눈이 멀도록 태양을 바라보는 고행을 하는 장면을 인상 깊게 본 적이 있는데 어릴 때 내 모습이 오버랩되는 것도 잠시 곧 그 사람의 눈이 더 걱정되는 것이다. 그 이유가 내가 순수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인지 아니면 자외선이 무서운 걸 알아버렸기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살아가면서 끝이 없는 칠흑 같은 터널을 걷고 있다는 느낌이 가끔씩 드는 때, 그럴 때마다 분명 이 길 끝에는 환한 빛이 있을 거란 믿음으로 걸음걸음에서 쥐어짜듯 힘을 이끌어내곤 한다. 만약 당신의 거울카드가 태양카드라면 과연 나는 삶을 열정적으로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 또한 지금 나는 고통 속에 살면서 내일은 또 다른 고통이 찾아올 거라며 두려움에 떨지만 그 고통과 함께 새로운 시간과 기회가 온다는 사실은 망각하고 있진 않은지 깊이 생각해 봐야 한다. 한편 거울카드로서 태양카드는 당신에게 더 큰 열정이 생기거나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예고함으로 여행을 떠나게 되거나 운동에 탐닉하게 될 수도 있다. 또는 아이가 생길 수도 있다. 태양카드의 방어기제 이타주의. 십구 번 태양은 여러 방어기제 중에서 이타주의와 관련지어 생각해 볼 수 있다. 이타주의는 나보다 남을 위해 행동하는 것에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끼는 성숙한 방어기제다. 미국의 한 대학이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이타주의 방어기제를 가진 사람들의 행복지수가 보통 사람들보다 높게 나왔다고 한다. 이타주의 예를 들면 가족들을 위해 늘 자신이 양보를 한다거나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수시로 봉사를 한다거나 익명으로 기부를 하는 행동들이다.
테레사 수녀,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전통 역시 이타주의에 포함된다. 사람들이 이타주의 방어기제를 갖게 되는 이유는 타인에게 연민을 느끼기 때문이며 타인이 나보다 더 가치 있다고 믿거나 평범한 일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은 마음 때문이다. 이들은 보통 자신의 이타적 행동이 대가를 바라지 않는 순수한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믿지만 그 정서의 바탕에는 자신이 해준 만큼 받고 싶다는 마음이 깔려 있는 경우가 많다. 또한 이기적인 사람들의 행동이나 이기심이 팽배한 사회에 대한 불안감과 두려움이 원인인 경우도 많다. 봉사도 하다 보면 중독이 된다고 한다. 이타주의 방어기제가 지나치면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남을 돌보다 정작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못한다거나 자신의 재능이나 공부를 위한 투자에 소홀할 수 있다. 태양카드가 이타주의 방어기제와 관련되는 이유는 태양처럼 밝고 건강하고 건전한 삶을 지향한다는 점 때문이다. 또한 카드에 등장하는 순수한 아이처럼 우리 사회가 순수한 동기를 갖고 사회적 약자나 소외된 사람들을 도우면 이 사회는 밝아질 것이라는 믿음 때문이기도 하다. 이타주의는 행동을 통해 좀 더 적극적으로 드러나게 되는데 라이더 웨이트 덱에 등장하는 활동적인 말과도 잘 어울린다. 만약 태양이 거울 카드로 나왔다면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타의 모범이 되거나 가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진 않는지, 나는 착한 아이 콤플렉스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한다. 또한 내가 지금 남을 돕는 것이 진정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남이 나를 알아주길 바라는 사심에서 비롯된 건 아닌지 스스로 질문해 봐야 한다. 태양카드의 점성학, 태양. 점성학적 관점에서 태양카드는 태양에 대응된다. 태양은 스스로 빛을 내는 행성으로 태양계의 여러 행성에 절대적 영향을 미친다. 그리스 신화에서 태양은 태양신 아폴론이나 헬리오스와 동일시되며 점성학에서는 근원, 중심, 심장, 생명, 자아, 권력, 왕, 아버지, 남편 등을 상징한다. 태양의 천문기호는 태양의 테두리와 그 중심을 형상화한 것으로 잠재력을 두르고 있는 신령을 상징한다. 태양은 늘 한결같이 변하지 않고 내가 일관성 있게 추구하고 완성해야 할 인격이나 의식 그리고 미래를 의미한다. 라이더 웨이트 덱의 태양 카드에는 태양의 다양한 성질들이 잘 묘사되어 있다. 벽은 보호를, 아이는 순수함을, 깃발은 열정을, 말은 활력을 나타내고 해바라기는 생명과 태양에 대한 권위를 나타낸다. 태양은 사자자리를 지배하는데 이는 사자의 자신감, 배포, 리더십 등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사자나 태양의 지나친 자신감은 부정적으로 나타나기도 한다. 즉, 자의식 과잉은 독단, 오만, 지배적, 허영 또는 허풍 등을 가져오고 폭발력이 지나치면 폭력, 폭행, 범법 행위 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 정리하면 태양은 주체적이다. 자신감은 좋지만 힘을 지나치게 과시하는 것은 경계해야 한다. 거울카드로 태양이 나왔다면 나는 내 능력을 너무 과신하지는 않는지, 문제 해결을 자신감 하나에만 의존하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 또한 태양은 당신이 주체의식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충고한다. 태양카드 상담 활용. 오십오 세 여자. 투자를 하면 돈을 벌까요? 제가 투자 문제로 점을 한두 군데서 보고 왔는데 한쪽은 해도 된다 하고 한쪽은 하지 말라고 하네요. 선생님이 결정을 내려주세요. 제가 오랫동안 알고 지내온 오빠가 있는데 트럭 운전수예요. 이 오빠가 건축공사장에서 함께 일하는 동료의 후배를 소개받았는데 인천에서 중국 대리석을 수입하는 일을 한다고 했대요. 자기가 도매로 넘기면 소매상인들이 그걸 받아다가 업자에게 이윤을 붙여 되판다는 거죠. 이 사람이 오빠한테 트럭을 가지고 대리석을 소매로 운반하는 일을 해보면 어떠냐고 했대요.
요즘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최고급 대리석 광산을 중국에서 발굴했는데 대리석 가격이 떨어지기 전에 빨리 한국에서 채굴하고 싶다고 했다는 거예요. 만약 그 일을 하려면 자기 회사에 보증금 이억 원을 내야 하는데 육 개월이면 보증금을 다 회수한다고 했대요. 그러면서 이억 중 오천은 내 개인 돈을 이자 없이 빌려줄 테니 일억 오천만 준비하면 됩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 말로 한 달에 못해도 삼천은 남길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라고 했대요. 소매업 하는 사람이 열 명 정도 필요한데 마지막 딱 한 명이 남았다고 하면서요. 그 이야기를 듣고 오빠가 제게 일억만 투자하라고 해요. 자신은 돈이 없으니 오천만 투자한다면서 말이에요. 한 달에 수익이 삼천이 나면 제게 배당금을 천만 원 주겠다네요. 전 오빠는 잘 아는 사람이지만 그래서 믿지만 오빠가 소개받았다는 사람은 못 믿겠어요. 중간중간 오빠랑 약속한 것들이 자꾸 틀어지고 계속 연기되고 있거든요. 오빠가 그 사람에게 오천을 이자 없이 빌려준다고 했으니 일단 보내라. 그러면 이억을 만들어서 직접 회사를 찾아가겠다고 했는데 차일피일 입금을 미루고 있다고 해요. 그 사람이 며칠 전에는 자신은 여수에 곧 관광지로 개발될 섬도 갖고 있고 부산에 작은 빌딩도 두 개나 있어서 사업 안 해도 먹고 산다면서 사진하고 문서까지 보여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일억 오천이 만들어지면 바로 연락하라고, 그러면 자기가 그 자리에 오천을 들고 나가서 차용증을 쓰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오빠는 그 사람을 의심하면서도 증거를 보면 거짓말은 아닌 것 같다고 해요. 어제는 제게 일억을 먼저 달라고 하더라고요. 저쪽에서 우릴 못 믿는 것 같다면서요. 제가 어떻게 할까요? 이번 일이 기회라면 오빠를 한번 제대로 도와주고 싶어요. 사실 오빠는 믿는데 그 사람을 믿을 수가 없어요. 무당 중 한 사람은 올해 제가 큰 돈을 번다고 했는데 전 이번 오빠 일 아니면 큰 돈을 벌 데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답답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선생님, 투자해도 될까요? 리더의 답변.
결정할 사람은 제가 아니라 당신입니다. 투자는 당연히 꼼꼼하게 살펴보고 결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투기는 그 속성상 아무리 꼼꼼하게 살펴봐도 합리적으로 판단되지 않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투자처럼 누구에게나 열린 기회는 설령 돈을 잃는 일이 생겨도 투자자의 잘못으로 판명되기 쉽지만 투기처럼 특정한 사람에게 정보가 주어지는 일은 사기로 판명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 후배라는 사람이 열 명 정도 필요한데 마지막 딱 한 명 남았다고 한 말은 듣는 오빠 입장에서는 드러내놓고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 없는 자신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인데 사실 압박으로 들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 심리적 압박은 간혹 집이나 방을 구하러 부동산에 갔을 때 곧 계약하겠다는 사람이 온다고 하니 지금 결정을 하십시오. 할 건지 말 건지 식의 압박과 매우 닮아 보입니다. 물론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만 말입니다. 오빠가 일억 오천을 가지고 오면 자기가 오천을 들고 나가겠다는 조건은 서로를 믿지 못해서 하는 말일 수도 있으니 그것만 갖고 거짓말이라고 단정할 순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수에 곧 관광지로 개발될 자기 섬도 있고 부산에 작은 빌딩도 두 개나 있어 사업 안 해도 먹고 산다고 한 말은 뭔가 상대를 안심시키려는 의도가 느껴지고 그 저희가 의심스럽기까지 합니다. 노파심에서 한 말씀 드리면 사기는 속는 사람이 바보가 아니라 치는 사람이 천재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기칠 대상이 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지요. 사기치는 사람이 확실한 증거만을 보여주고 또 사기칠 대상과 오랫동안 신용을 쌓으니 어찌 안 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튼 이번 일이 기회라면 오빠를 한번 제대로 도와주고 싶다는 당신의 말과 올해 당신이 큰돈을 번다는 무당의 말이 서로 충돌하는 것 같은데 당신은 무당의 말을 좀 더 의미 있게 생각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무엇보다 당신이 투자를 결정하면서 큰 돈을 번다는 무당의 말 때문에 그 후배란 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무뎌지면 어쩌나 걱정이 앞섭니다.
거울 카드로서 태양 카드는 당신에게 어떤 일에 대한 열정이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예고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남을 돕는 일이 진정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남이 나를 알아주길 바라는 사심, 즉 배당금에서 비롯된 건 아닌지 생각해 보라는 충고입니다. 또한 태양카드는 자신감은 좋지만 지나친 힘의 과시는 경계해야 하며 결정할 때 당신이 주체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충고합니다. 무당의 말을 듣는 것은 자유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후배란 사람에 대한 당신의 주체적 분석이며 판단입니다. 상담에 적용한 태양카드의 조언. 거울로서의 태양카드. 당신에게 강한 열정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예고한다. 태양카드의 방어기제, 이타주의. 내가 지금 남을 돕는 것이 진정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남이 나를 알아주길 바라는 사심에서 비롯된 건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한다. 태양카드의 점성학 태양. 주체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충고한다. 또한 자신감은 좋지만 지나친 힘의 과시는 경계해야 한다는 의미다. 십구 번 태양카드 마무리. 다음은 이십 번 심판이 되겠다.